안녕하세요, 남승준입니다. 어, 오늘 소개하게 될 이제 멀티 머신 도깨비는 이제 바디엑스에서 새롭게 출시하는 이제 세계에서 각광받는 최고의 functional multi machine입니다. 어, 우선 디자인은 감각적이고요. 세련된 디자인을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견고한 이제 스틸 스펙은 현존하는 최고의 머신입니다.
To the sky. Hear the wind crying out its prayer.
깊이는 약 백삼십오, 그리고 폭은 이백, 그리고 높이는 약 이백이십 정도 되고요. 어, 총 무게는 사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 그리고 이 한 곳에서 하실 수 있는 운동까지도 약 삼백 가지 이상이 이 한 자리에서 다 가능하십니다. 한 곳에서 케이블, 바를 이용한 스미스, 그리고 functional training, 그리고 power rack을 이용한 이제 무게 운동 등 다양한 운동들을 이 한 곳에서 멀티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We are more than numbers standing in the shade. Going
어, 이중 케이블 풀리 시스템은 한쪽 블록의 무게가 약 구십 킬로그램 정도가 되시고요. 양쪽으로는 이백 킬로그램 정도가 됩니다. 이 블록을 이용해서 자신의 이제 중량에 맞춰서 설정이 가능하신 이제 멀티 머신입니다.
Don't look behind your back.
어, 부드러운 슬라이딩 방식의 stopper는 쉽게 고정이 가능하시고요. 어, 그리고 이 positioner 같은 경우는 좌우측 그리고 위아래로 양 방향으로 케이블 이동이 가능하십니다.
Join the army of the
네, 제가 직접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어깨의 후면과 등 부위에 강한 부하가 걸리면서 근육의 세부적인 부분까지 운동이 가능하십니다. 어, 이 딥 bar 같은 경우에는 사람에 따라 신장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이 높이 조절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이 넓이에 의해서, 어, 가슴 하부의 바깥쪽 운동과 또는 이제 안쪽 이제 가운데 부분에 이제 두 단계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부위에 나눠서 운동이 설정이 가능하십니다. 어, 이 knee holder는 다양한 위치에 의해 설정이 가능하시고요. 이제 두 가지의 운동, 그러니까 sit-up과 seated row의 발판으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이 후면에 바벨 거치대가 있어 이 길고 큰 바벨을 장소에 구애를 받지 않고 이제 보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양면에 이렇게 플레이트 거치대가 있어서 손쉽게 이 원판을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Lying leg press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양쪽에 각각 락킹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설치가 탈착식이 설치가 용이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lying 누워서 하는 운동이다 보니까 이제 허리에 부하가 허리에 부담이 많이 안 가는 운동이 되겠으며, 보시다시피 탈착식이 쉽고 간단하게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어, 제가 직접 이제 경험을 해본 이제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한 곳에서 한 장소에서 이제 상하체 이 전신 운동을 할 수 있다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는 이제 멀티 머신이고요. 어, 그렇다고 해서 이 견고성이라든지 안전성에 있어서도 절대 어, 다른 이제 여타 헬스장에서 하는 이제 기구들에 비해서도 절대 뒤처지지 않는 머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또한 이 functional training을 이용해서 세부적인 디테일한 근육들까지 다 이제 운동이 가능한 디테일까지 갖추고 있는 이제 머신이라고 생각합니다.